우리 술 이야기를 하고 싶은 박록담입니다. 내가 마실 거잖아요. 근데 왜 술은 아무거나 고르냐고. 이것 마시려면 이것 마시고 이것 마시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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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를 보고 구매를 하면 되잖아요. 그럼 좋은 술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어. 이거 안 한 사람은 바보예요. 술꾼 자격이 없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귀로 마신다는 얘기를 해, 술은. 다른 사람들이 여러 어떤 술이 좋다 어떤 술이 좋다 하는 그 소문 쫓아가서 술을 선택을 한다니까. 그게 대부분 맛있고 싸고 건강에는 나쁜 술들이에요. 내가 사서 마시는 술이 어떤 방식으로 만들어져서 어디에서 어떤 원료를 사용하고 어디에서 어떤 기간에 걸쳐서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알게 되지면 그 술 만드는 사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지, 되질 것이고, 그렇게 되지면 그 술을 한 자리에서 흥청망청 안 하게 된다. 엄마가 음식 만들어서 정말 귀한 음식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왔는데 낭비하는 것이 안타깝게, 아깝겠죠. 술도 마찬가지라고 봐요. 술을 배우기 시작할 때 좋은 술로 배워라 하는 얘기를 옛날 어른들이 계속 했던 거예요. 첫 술을 좋은 술로 배우라고. 우리는 인지도만, 브랜드 이름만 갖고 술을 따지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다니까. 이름 없는 술에도 정말 양심적으로 좋은 원료를 해서 비싸지 않게 파는 술들이 많아. 술에 대한 정보를 소비자들이 몰라서 그러는 거지. 선택을 할 때 그걸 정보를 보고 구매를 하면 되잖아요. 그럼 좋은 술인지 아닌지를 알 수 있어.
정보가 어디 있어요?
술 표, 라벨, 표식에 다 있어요. 그래서 첨가물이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어떤 방식으로 빚는지를 다 확인할 수 있어.
어, 이거 어디 갔어? 진로, 진로 이거 첨가물 어디?
네. 원재료명, 정제수, 주정, 과당, 쌀, 증류식 소주, 원액, 쌀은 국산이고 효소 처리, 스테비아, 에리스, 에리스톨, 토마틴.
짜잔.
우리한테 익숙하지 않은, 그냥 들어서 이게 자연에서 얻어진 것이다 아니다만 판별할 수 있는, 자연에서 얻어진 게 뻔하잖아요, 원재료가. 그것 아니면 인위적인 첨가물이라고 보면 돼요.
거기에서 첨가물은 선생님 뭐예요, 그러면?
여기 주변에 아까 얘기 들어 어려운 스테비아 <laughs> 이런 게 뭐겠어요? 술맛을 좋게 만들어주는 첨가물이라고. 이게 있냐 없냐를 판별하면 돼요. 다른 식품에도 첨가물은 다 들어가요. 술하고 같이 마시게 되지면 그 첨가물의 흡수 속도도 빨라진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서. 그래서 술은 피해가 더 크다는 거예요, 다른 음식을 먹는 것보다. 그러니 다른 것은 몰라도 술은 라벨에 뭐뭐가 들어갔는지는 <laughs> 확인하고 선택하라 이 말이죠.
밥은 조금 먹고 소주 먹고.
이것도 지금 감미료하고 향료 들어갔잖아. 그 소주에 제대로 된 맛을 즐기려면 아무리 낮아도 삼십오 퍼센트 이상은 돼야 돼. 그런데 도수가 높으면 사람들이 마시기 거부감스러우니까 도수를 낮춘다고. 낮추면 맛이 없어져. 그러니까 이제 향료라든가 감미료 같은 걸 넣어서 맛을 만든다니까.
아, 그러면 제대로 된 증류주는
전혀 아무것도 안 들어간 것이지.
생강이랑.
음, 이것은 안 들어갔네. 청, 인공 첨가물은.
어.
이거 마시지 말고 이거 마시란 얘기요. 이거 마시지 말고 이거 마시고, 이거 마시려면 이거 마시고, 이거 마시려면 화요 마시고. 쉽게 말하면. 화요는 이십오 퍼센트면 똑같아. 저기 저 냉장고에 독, 독한 술 하나 갖고 봐봐.
술 진짜. 선생님 저를 완전 술꾼들이 보면 기절을 하는 것 같아.
이거 그래, 그것만 세 개만 갖고 와라면. 예, 이게 삼십팔 퍼센트, 이건 사십이 퍼센트.
사십이 퍼센트.
이게 몇 프로더라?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거 마시려면 이건 마시고, 이거 <laughs> 마시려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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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도수가 높을수록 더 좋은 술일 가능성이 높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그렇죠. 도수를 삼십오 퍼센트 이상짜리를 구해서 드시면 가급적 원주에 가까 첨가물이 덜 들어가거나 안 들어간 술이란 뜻이지.
확률상.
도수가 낮아질수록 첨가물이 많이 들어가고. 그러니까 가급적이면 첨가물이나 그런 인위적으로 조작하지 않는 술이 좋다는 거지. 내가 마실 거잖아요. 내가 어떤 브랜드를 선택했으면 이 브랜드가 적어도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 브랜드 속에 뭐가 원료가 뭐고 뭐가 들어갔는지 안 들어갔는지 정도는 알고 선택을 해야 되는 거지. 술은 아무거나 선택한데 마트에 가서 식료품을 선택을 할 때는 유기농이다 친환경이다 다 보고 안 줬어. 근데 왜 술은 아무거나 고르냐고.
모르니까.
그러니까 라벨을 보는 법을 알게 되지면 식별이 되지니까 굳이 어떤 술이 좋다 나쁘다 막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죠. 왜 이 술에는 지난번 산 술에는 성분 표시가 다 돼 있는데 함량까지 표시 다 있는데 이 술에는 안 돼 있지? 이 생각도 하게 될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자연히 자기 스스로 깨우치게 돼요, 그걸. 근데 그런 자세부터 안 돼 있는 거잖아요, 지금. 이거 안 한 사람은 바보예요. 술꾼 자격이 없어, 따지고 보면.